안 돼. 상대방의 와드를 하러 갑시다. 탑 주도권으로 이렇게 깊숙이 해주면 기분 좋죠.
First Blood.
까비. 잘했는데. 다 빠졌어, 다 빠졌어. 그냥 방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샷? 이거지. 짜크와도 6렙 찍으면 안 죽을만 하거든요. 근데 뭐 감정 갱킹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영 별론데.
죽어. 니 존나 못해 그냥. 너 존나 못해 그냥.
더블 킬.
죽어. 뭐지?
학살 중입니다.
너 그러다 죽어 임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에이? 먼저 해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턴 남으니까 바로 그냥 싸움까지 봐주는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 죽여, 다 죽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일로와. 예? 너 2대1 칠 텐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역시 아직 브라움까지 있는 건 안 되네요. 그렇지. 오줌 싸버려! 여기야. 그렇지. 난 여기. 아, 내 마우스 커서 따라하지. 그럼 잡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안 빼면 죽어. 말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니, 잡기도 미안한 정도네요, 이제는. 야, 제드 간다. 아, 다 가는데? 못 잡아?
제압.
어, 에반데? 야, 싸우지마. 이겼어, 이미. 나 근데 저걸 다 못 잡았네. 괜찮아요. 뭐 지장 없어요. 제드 5kill? 제드가 5kill 먹어봤자지. 어차피 제드야. 그러니까 굳이 다이브 안 해도 되는데 또 신나가지고. 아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캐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저게 안 죽어? 아, 다 잡아줘. 얘까지. No spell이야, no spell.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정은 시들은 법이 없죠.
어, 나이스, 나이스.
더블 킬.
나쁘진 않네요, 다행히.
맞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보호합니다.
아, 이거 스턴을 하딩 친구가 삥 내버렸네.
왕국의 분위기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초라한 땅에서 가장 큰
이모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숲이 저를 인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지?
속삭임이 들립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이, 잭스 잘하는 거 봐라, 저거.
대지의 신비와 숲의 속삭임이 들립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까비. 빼자, 빼자. 나 뺄게요, 여러분들.
요정의 그대로
다 죽었는데, 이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때
학살 중입니다.
잭스가 세긴 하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성가신 녀석들
아, 이게 안 돼? 와, 세다, 얘네. 야, 그걸 그따구로 들어가면 어떡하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대지의 신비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나이스. karma 재밌는데?
모두 물로 돌아갑니다.
확실히 특패라. 가자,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와, 다이애나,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 <laughs> 예술이다, 예술. 한 편의 그림 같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캐리. 호우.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금손하기까지 하네. 맘에 드네. 내가 형이 맞나, 근데? 시즌4부터 했으니까 아무래도 형이 맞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아니, 야, 팔렙인데? 와, 근데 야, 루시안 지금 너무 세다, 그냥. 와, 이것도 원래 터지는 각이었는데 루시안 힘으로 했네요. 어우, 이거구나, 이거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이래서 시속을 들어야 되는구나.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미친 쇼부각을 내버리면 되네요, 이런 식으로. 좋은데? 지렸고. 예?
더블 킬.
와! 아니, 이게 안 죽어? 아니, 이게 왜 안 죽어요? 이게 왜. 나 미치겠어. 아, 진짜 회심의 일격이었는데, 나. 아. 아니, 진짜 이거는 근데 할만하지 않았나? 너무 아쉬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학살 중입니다.
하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녕. 야, 얘를 봐. 그래. 아니, 노틸러스 정신 못 차리잖아. 안 보여? 제발 줄 건 주라, 얘들아. 아, 나 새롭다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야, 여기로 가지 않았을까? 오, 오, 뜨거워. 오, 쉣. 오, 쉣. 와, 저걸 못 잡는다고, 얘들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걸 내 플래시로 하나밖에 못 잡네.
전장
에이, 잭스 있는데 이걸 들어오니. 아, 까비. 가자, 가자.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야, 근데 진짜 쟤네 왜 이렇게 못하냐, 상대팀?
전장의
예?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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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했다, 야.
전설의
어?
그렇지, 죽여버려. GG.
파괴했습니다.
어. 그렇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씨! 어? 아니, 왜 나만 가지고 그래. <laughs> 제대로 배달당했네. 캐리. 야, 럼블 상대로 치속 잭스 이거 히트다.